안녕하세요. 브랜드신입니다. 오늘은 유병자분들을 위한 간편한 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예전에는 병력이 있으면 보험 가입하기 참 어려웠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죠? 유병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보통 진단비 하면 암, 뇌, 심장 이렇게 삼 대 진단비를 준비하시는데 건강한 표준체 분들은 이들을 한 상품에 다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암이랑 이 대 진단비를 분리해서 넣어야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어떤 분은 본인의 어떠한 병력 때문에 뇌, 심장은 넣기 어려운데 암은 넣을 수 있는 분이 있고요. 고지사항에 따라 어떤 분에게는 이 상품이 더 유리하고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유병자 보험도 순서가 있습니다. 병력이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유병자 상품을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본인의 병력에 따라 유병자 상품이 아닌 일반 건강체들이 넣는 상품을 가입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부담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는 고객의 약 복용 기간이나 연령, 질환 정도 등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는데 일반체들이 넣는 걸 넣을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좋잖아요. 왜냐하면 가장 저렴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유병자 상품은 어느 정도 할증이 되어 있는 데다가 일반체보다는 가격이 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간편도 간편 나름이라 상품에 따라, 병력에 따라 보험료가 천차만별이거든요. 보험사에 따라 상품에 따라 심사를 통해 고지를 하고 할증 없이 표준체로 가입이 가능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가입이 가능한 예외 질환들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질병들을 몇 가지 나열해보면 고혈, 특정 상품에서 표준체로 가입이 가능한 예외 질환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몇 가지들을 나열해 봤어요. 우선 모든 상품에서 이들이 모두 예외 질환으로 가입이 되는 건 아닙니다. 특정 상품만 몇 가지 가입이 가능한 거고요. 여기까지는 서류 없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물론 무조건 다 된다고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대신 고지는 정확하게 해주셔야 하고요. 확실한 진단명과 진단일은 언제인지, 육 개월 평균 수치는 어떻게 되는지, 합병증이나 후유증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고지하고 난 후 승인이 되면 나는 병력이 있더라도 일반인과 똑같은 보험료를 내고 가입이 되는 거고요. 여기 해당이 안 되거나 거절이 될 정도면 그땐 정말 간편함으로 가야 합니다. 우선 표준체로 무할증 암보험을 설계해 보았어요. 비갱신형이고요. 오십 세 사무직 여성분을 기준으로 이십 년 난 구십 세 만기로 암 삼천만 원을 넣어 보았어요.
보험료가 저렴한 순으로 일, 이, 삼, 사 번을 나열해 본 것이고요. 표준체들이 넣을 수 있는 무할증 암보험입니다. 일 번, 이 번은 엄청 저렴해 보이죠. 일, 이 번은 무해지 환급형이라 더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삼, 사 번은 무해지 환급형이 아닌 일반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나의 병력이 이 안에서 해결이 되면 가장 좋은 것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해결이 안 되는 경우는 간편으로 가셔야 되는데 병력에 따라서 또 보통 이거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간편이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 병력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하니까요. 자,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자궁근종이나 유방섬유선종 이런 쪽으로 질병이 드러나는 경우들이 많죠. 이럴 경우 일반형으로 하면 대부분 다 부담보가 잡혀서 그 부분은 보장을 못 받게 되잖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대장용종 정말 많이 생기죠. 대장용종이나 양성종양이 있어서 제거하신 분들은 일반 표준체로 하게 되면 그 신체 부위에 부담보가 잡히게 돼요. 부담보가 짧게 잡힌다면 그래도 할만합니다. 하지만 정기간 부담보가 잡힌다던가 기간이 길어질 경우는 가입이 되더라도 그 부분에 보장을 못 받으니 싫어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 부분이 불안해서 보장을 받고 싶어하는 건데 그 부분이 안 된다고 하니 마음에 안 들잖아요, 솔직히. 그럴 때 간편보험으로 하면 보험료 조금 더 내더라도 부담보 없이 그 부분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병자 보험도 워낙 다양해서 나의 질병 이력에 맞춰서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편함을 알아보는 거니 고지사항에 따라 삼 개월 오 년만 보는 것도 있고요. 삼 개월과 삼 년 또는 삼 개월과 일 년 또는 오 년만 보는 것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물론 보험료도 조금씩 각각 다르긴 해요. 제가 표로 보여드리는 거는 그나마 그 중에서도 조금 저렴한 상품들을 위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삼, 삼도 있고 삼, 오나 또는 오 년 이내만 보는 그런 상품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내 병력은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저렴한 것만 해달라고 하면 그렇게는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하는 거죠. 이 부분은 개개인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자세한 사항이나 문의 및 상담은 아래 설명란과 댓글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브랜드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